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막 기지개를 펴기 시작한 양양공항에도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중국 노선 운항은 잠정 중단됐고 올 상반기 플라이강원이 계획하고 있던 신규 노선 취항도 적신호가 켜졌습니다. 메르스 사태 때 같은 악몽이 반복되는 건 아닌지 걱정입니다. 원석진 기자입니다.
지난 27일 양양과 중국을 잇는 항공노선 운항이 잠정 중단됐습니다. 중국 항저우와 양양, 양양과 닝보를 한 주에 두 차례 오가던 항공편이 취항 두 달 만에 끊긴 겁니다. 사드 사태 이후 3년 만에 중국 정기노선 유치에 성공한 강원도는 망연자실한 입장입니다.
이번 사태로 이제 중단되었는데 많은 아쉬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태의 진행 상황에 따라서 항공사 측과 운항 재개 방안을 협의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양양공항을 모기지로 하는 플라이 강원도 비상입니다. 올 상반기 중국 노선 취항을 앞두고 다음 달 국토부 심사를 앞두고 있는데 노선 개설을 위해 필요한 양국 항공당국의 허가가 불투명합니다. 이미 단체 여행객 출국 금지령을 내린 중국이 새 노선을 열겠냐는 겁니다. 플라이 강원이 취항할 예정인 국제 노선의 30%를 중국이 차지하는 만큼 상당한 파장이 예상됩니다.
플라이 강원 같은 신생 회사는 이제 대만이나 중국 노선 확대를 통해서 활로를 모색했는데요. 우한 폐렴 사태가 장기화되면 노선 확보를 하더라도 승객들이 타지 않으면 이제 승객 확보라는 측면에서 제일 문제가 될 것으로 봅니다.
현재 양양공항에 단 두 개 남아있는 대만과 베트남 노선도 중국과 가깝다는 이유로 항공편 취소 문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양양에서 출발하는 전세기 편들을 이제 많이 이제 취소 문의하시고 또 위약금이 많이 발생된다 하더라도 취소하시겠다는 분들이 지금 많아서 현재 좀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난 2015년 메르스 발병 당시 양양공항의 국제항공편 운항은 전면 중단됐습니다. G1 News 원석진입니다.